자, 저는 지난 17일부터 이제 23일까지 해서 말레이시아 비전 트립을 저 포함해서 우리 12명의 성도들과 함께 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정말 평안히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말뿐 아니라 정말 기도 덕분이다 하는 것을 제가 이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가면서 사진 찍어서 저희 이제 출발한다라는 것도 우리 중보기도팀에 전달했고, 또 중간에 어떤 일정들을 저희가 잘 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도 전했고, 또 돌아와서도 그렇게 전달하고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는 메시지들이 참 힘이 됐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도하고 계시다는 게 느껴졌던 게 모든 일정이나 이런 게 너무 순적하게 잘 진행됐습니다. 갑자기 상황이 생겨서 일정을 조금 조율해야 되고 바뀌는 일정들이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아, 이렇게 바뀐 게 정말 더 좋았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심지어 이제 저희가 어디 가서 주차하려고 차가 이렇게 하면 주차장이 만차인데 저희가 딱 가면 그 바로 앞차가 이렇게 쏙 나갑니다. 그럼 저희가 거기다가 탁 대고 이러면서 아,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비전 트립 가기 전에 수요기도회 때는 설교 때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이 비전 트립 가는 게 전 참 부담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교회 행사들이 좀 많았습니다. 이렇게 앞두고 있는 행사들이 많고 준비해야 될 것들도 많아서 아, 이렇게 바쁜데 이 시간을 또 일주일여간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좀 부담이 돼서 마음이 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임해서 1년 된 목사가 주일을 비운다는 것도 좀 부담이 됐습니다. 아, 주일을 비워도 될까? 괜찮을까? 그래서 사실 제가 올해는 원래 주일을 비우는 휴가가 있지만 일부러 휴가를 안 갔습니다. 주일을 비우는 게 부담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불편해서 이제 집에 가서 아내랑 이렇게 마음이 좀 이렇게 이렇다 이런 것들을 나눴는데 아내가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아내가 이제 청년 때 저도 같이 갔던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갔었는데 아내는 원래 가기가 싫었답니다. 근데 이제 부모님이 그냥 신청을 해놔서 어쩔 수 없이 갔는데 가기 싫었던 그 마음이 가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셔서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 보내셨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고, 이번에도 분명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하실 거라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또 그러나 그 부담감이 하나님께서 분명 은혜 채워주실 거라는 기대를 우리 선교 비전 트립 팀 모임할 때 좀 나눴습니다. 그리고 우리 비전 트립 팀에게 우리 가서 5가지를 꼭 지켜주시면 좋겠다고 제가 당부드린 게 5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는 부정적인 말이나 비난, 비판하는 말을 하지 말자 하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는 하루에 꼭 한 번씩은 축복하거나 칭찬하는 말을 하자 하는 거였고, 세 번째는 누구든 인도하는 리더십에 꼭 순종하자. 그게 선교사님이 될 수도 있고 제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선교위원장님이 될 수도 있지만 그분들의 말씀에 잘 순종하자. 네 번째는 우리 매일매일 감사일기를 쓰자 하는 거였고, 다섯 번째는 우리 돌아와서 교인들한테 선교 보고할 텐데 미리 다니면서 뭘 보고할지 잘 생각하면서 보고 준비를 하면서 다니자 하는 것, 그 5가지를 제가 부탁을 드렸었습니다. 우리 팀원들이 정말 그것들을 잘 따라주셨는데, 제가 왜 이런 당부사항을 드렸냐면 선교지에 가면 소위 우리가 영적 전쟁이라는 게 참 치열합니다. 영적 전쟁이 뭐냐? 어떤 사원이나 우상들 많은 그런 데 가면 막 이상한 일 나타나고 거기 가서 막 기도하고 그런 거냐? 그런 거라기보다 영적 전쟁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자리는 요 팀원들의 관계입니다. 팀원들이 이 선교 활동하는 동안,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동안 사단도 우리를 열심히 공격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팀원들이 꼭 불화를 겪습니다. 그러면서 이 선교 사역이 막 막히고 하는 일들이 참 많은데, 그런 의미에서 부정적인 말, 비판, 비난하지 말고 축복하고 칭찬하는 말 하자, 그런 얘기를 했던 거지요. 자, 근데 여러 가지 것들을 참 잘 따라주셨는데, 제가 이번 비전 트립이 잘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감사일기를 썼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매일 감사일기를 체크했습니다. 카카오톡 이제 단톡방을 만들어서 거기에 여러 일정들을 공유하지만 매일매일 자기가 쓴 감사일기를 거기다 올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메모지에 써서 사진을 찍어서 올리셨고, 어떤 분들은 거기다가 바로 써서 아니면 핸드폰 메모장을 캡처해서 자기가 쓴 감사일기를 거기다가 올렸습니다. 그걸 쓰면서 하루 동안 여러 일정 가운데 피곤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겠지만 감사할 일들을 하루 동안 이렇게 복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은혜를 주셨나, 뭔 감사를 나게 하게 하시나. 매일매일 그 작업을 함을 통해서 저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선교지 가면 사실 마음에 안 들고 다투고 할 일 많습니다, 여러분. 해외여행과 이 비전 트립, 이게 다른 이유는 해외여행은 가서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거 먹지만 저희는 먹으라고 하는 거 먹어야 됩니다. 물론 선교사님이 잘 챙겨주시지만 어떤 분들은 음식이 맞지 않는 분도 계시고 그렇죠. 해외여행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곳 가고 싶은 곳 가지만 저희는 선교사님이 데리고 가는 곳 가는 겁니다. 가서 그것 보고 선교사님의 사역이 어떤지 보고. 여러분, 음식이 안 맞을 수도 있고 일정이 가는 동안 불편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과 한 방을 쓰는 것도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력이 좀 떨어지다 보면 나랑 다른 사람들의 말들이 그냥 툭툭 마음에 잘 안 들게 느껴질 수도 있죠. 그러면서 불평과 원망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막고 감사로 바꾸는 것들이 중요하죠. 여러분, 선교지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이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선교지 갔다가 한국 들어오니까 우리나라가 진짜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제가 이제 그 나라 유심을 준비해 갔지만 해도 이 카카오톡 사진 한 장 보내는 것도 잘 안 갈 때도 있고 안 터지는 것도 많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오니까 그냥 몇십 장이 순식간에 갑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도로는 또 얼마나 잘 돼 있고 음식은 얼마나 맛있고, 우리나라는 참 좋은 게 많죠. 의료도 그렇고요. 그런데 막상 우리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이 나라에 대한, 이 우리가 사는 사회에 대한 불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헬조선이라 부르기도 하고 이 나라는 이래서 안 된다고 하기도 하고 이 나라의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을 계속 불평불만할 뿐만 아니라 그걸 우리는 서로 확대 재생산합니다. 맞다고, 이게 안 좋다고, 이거 불편하다고, 이래서 안 된다고. 물론 그게 발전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지만 정작 우리가 누리고 있는 수많은 좋은 것들과 은혜들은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없는 것 가지고 계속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게 사실 우리의 삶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요. 여러분, 로마 교회도 따지고 보면 비슷합니다. 로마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입니까? 로마 전체 제국의 가장 중심되는 도시 아닙니까? 그러니까 로마 제국의 수도가 이 로마라는 도시지요. 그 로마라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로마 교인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데 삽니까? 그런데 그 좋은 데 산다고 다 좋기만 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로마 교회도 여러 불평할 거리들이 많지요. 여러분, 로마라는 도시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자체가 여러 어려운 점들이 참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로마 교회, 지금 있는 이 로마 교회 성도들 중에 유대인 성도들은 한번 추방당했다가 돌아왔습니다. 그 기억이 있죠.
삶의 모든 기반들이 다 있던 곳에서 황제가 추방령을 내려가지고 유대인들이 다 쫓겨납니다. 그 황제 죽자 그제서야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삶의 기반이 얼마나 흔들렸겠습니까? 불평불만할 수 있죠. 또 돌아오고 나니까 교회는 평안하냐? 헬라인 그리스도인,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이들이 떠났던 자리를 메웠던 이들과 함께 또 교회의 여러 질서들을 하다 보니 알력 다툼도 있고요. 또 율법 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지켜야 된다, 말아야 된다. 여러 가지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로 구원받았고 자기들 구원받은 감격으로 교회에 모였지만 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 살아가다 보니 불평하고 원망하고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은 교회가 로마 교회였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로마서를 쓸 때 너희가 어떤 은혜로 구원받는지에 받았는지에 대한 그 복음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들을 써내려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셨냐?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떤 것에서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시지 않았냐? 우리가 다른 것으로 말미암아 아니라, 우리가 한 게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행위나 공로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 아니냐 하는 그 복음의 메시지들을 쭉 써내려갑니다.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여러 불평과 원망과 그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던 이들을 다시 은혜에 초점 맞추게 하는 거지요. 이게 우리 살아가는 삶과 로마 교회가 살았던 삶이 별로 다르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11장까지 복음에 대해서 설명한 후에, 자, 오늘 이 12장 들어오면 로마서 12장부터는 너희 그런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단다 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될 삶의 가르침을 이제 12장부터 쭉 서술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첫 번째로 바울이 언급하는 게 뭐냐? 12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형제들아 하면서 이제 복음을 다 설명하고 그 복음을 들은 형제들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하면서 뭘 첫 번째로 권하느냐? 어떻게 살아야 된다 말하느냐? 영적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된단다. 복음을 알고 깨달은 자들의 삶은 영적 예배를 드리는 삶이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영적 예배는 또 뭐냐? 우리는 영적이라는 말이 앞에 붙으면 단번에 뭔가 신비로운 걸 떠올립니다. 내가 신비로운 환상을 보거나 뭐 어떤 방언을 하거나 그리고 신비한 은사를 체험하는 거지요. 죽은 사람이 벌떡 일어나거나 아니면 어떤 영적인 체험을 하는 거, 그걸 우리 영적 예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걸 말하지 않습니다. 영적 예배에 대해서 바울이 그 영적 예배가 나오는 바로 앞에 설명을 하는데 뭐라고 설명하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신령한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영적인 세계에서 뭔가 이루어지는 걸 영적 세계라고 하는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 너희 몸으로 드리는 게 영적 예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영과 몸을 분리시키지 않습니다. 영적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한다 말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다는 건 또 뭐냐? 이 질문이 들지요. 그때 바울은 2절에서 그걸 이렇게 또 설명을 합니다. 우리 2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영적 예배, 몸으로 산제물을 드리는 삶이 어떤 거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말합니다. 2절은 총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게 영적 예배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이 세대와는 다른 삶으로 변화를 받는 게 영적 예배입니다. 세 번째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게 영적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영적 예배, 몸으로 산제물 드리는 건 결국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이 세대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과는 좀 다른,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과는 좀 다른 삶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늘 분별하며 살아가는 삶, 따르지 않고 변화되어서 분별하며 살아가는 삶이 영적 예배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지요. 더 구체적으로 이걸 표현을 해드리면 뭐냐? 이 세대 사람들이 전부 다 불평, 불만, 원망, 낙심 그런 거 하고 있을 때 그거 본받지 않고 내가 그렇게 살았더라도 이제는 좀 다른 삶으로 변화되는데 어떻게 변화되는 거냐?
이 똑같은 상황을 마주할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거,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이 세대처럼 원망과 불평으로 내 삶을 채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로 내 삶을 채워가는 거, 여러분 그게 영적 예배의 한 형태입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이야기가 나오죠. 뱀이 하와를 유혹합니다. 뱀의 모양을 한 사단이 하와에게 찾아와서 유혹을 하지요. 우리 3장 1절부터 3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자, 이 장면을 보면 사단이 하와에게 나와서 이 뱀의 모양을 하고서는 묻습니다. 하나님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냐? 그런데 하나님이 실제로 하신 건 뭐냐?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거기에 각종 식물 열매들을 맺게 하신 후에 이거 다 너희 위한 거야. 나 너한테 주는 거야. 너희가 마음대로 먹고 마시고 누리렴. 그런데 딱 한 가지만은 안 된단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으면 안 돼. 너 이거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야. 이게 하나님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사단은 그 많은 걸 풍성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주신 것에 초점을 맞추게 하지 않고 부정적인 걸 보게 합니다. 그러면서 거짓으로 속이죠. 하나님, 너에게 이 동산의 모든 열매 다 못 먹게 하신 거야? 다 먹으라고 주셨는데 못 먹게 하셨냐고 묻습니다. 하나님을 부정적으로 딱 보게 하신 거죠. 못하게 하신 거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와가 뭐라고 반응합니까? 아니야. 그래도 하와는 하나님 하신 말씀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거 다 먹어도 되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으면 안 된다 그러셨어. 그러면서 하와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이렇게 반응합니다. 하나님 만지지도 말라고 하신 거 없습니다. 이 하와의 반응에서 뭘 알 수 있느냐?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 감정이 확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 나한테 이거 못하게 하셨어. 먹지 말라고 뿐만 아니라 만지지도 말라 그러셨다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단이 하는 게 이겁니다. 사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데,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신 게 얼마나 많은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아무것도 한 것 없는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시고, 지금 우리가 먹고 마시고 누리고 옆에 사랑하는 모든 것, 좋은 것들을 주신 게 얼마나 많은데 그거 하나도 보지 않게 하시고, 사단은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 없는 것 가지고 불평하라는 겁니다. 없는 걸 계속 바라보게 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하고, 다른 사람보다 부족하고 못하는 것 보게 하고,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우울해지게 합니다. 사단이 하는 일이 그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는 겁니까? 영적 예배를 드려라. 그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 세상이 그렇게 살아가더라도 너희는 그거 본받지 말고 너희가 그렇게 살아왔더라도 변화되어라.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뭔지 좀 분별하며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백성의 삶이란다. 구원받은 사람의 삶이란다 말하는 겁니다. 불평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채워가는 것, 그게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고 구원받은 사람이 살아가야 될 삶이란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은 508주년을 맞이하는 종교개혁 기념주일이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분들은 이게 복음이 아니지 않나. 하나님 은혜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데 왜 뭔가 행위를 행하고 공로를 가지고 구원받을 자격을 얻는다 하는가 하며 그것에 반기를 들고 믿음 생활 제대로 하겠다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우리는 그 종교개혁자들의 후손인 개혁교회입니다. 개혁교회를 다니면서 우리는 늘 우리를 점검해야지요. 나는 종교개혁계 후손다운 사람 삶을 살고 있나? 나는 정말 복음대로 살고 있나를 우리는 늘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때 우리가 뭘 점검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고 있는가? 아니면 변화를 받아서 분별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늘 점검해야죠. 그 분별하는, 내 삶의 상황이 올 때마다 분별할 수 있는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감사로 채워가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내가 이거 없다 저거 없다 말할 때에도 그것들을 다 뒤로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주님이 내게 베풀어 두신 은혜의 흔적들이 뭔지를 계속 찾고 찾는 거죠. 그래서 감사로 채워나가는 겁니다. 도저히 감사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더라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감사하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영적 예배다 하는 겁니다. 제가 감사노트 쓰자고 하는 이유, 그거 훈련하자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절대 그냥 되지 않습니다. 설교 한번 듣고 절대로 그렇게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훈련하기 위한 겁니다. 매일매일 하루를 마무리하고 매일매일 하루를 복귀할 때마다 내가 어제 어떤 감사의 제목들이 있었나, 하나님의 은혜가 뭐가 있었나, 그걸 계속 되새기는 겁니다. 피곤하고 힘들고 지치고 불평하고 원망할 것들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감사로 바꾸는 훈련을 하는 거지요. 여러분, 그 훈련 해가지고 그러한 삶으로 추수감사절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게 몸으로 바치는 거룩한 산 제물입니다. 그걸 우리가 드리려고 이 훈련하는 거죠. 여러분, 하시면서 개인적으로도 하시지만 가정에서 가정예배 안 드리시는 분들은 이걸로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십시오. 유치부 아이들 글 모르겠죠. 그러면 부모님들이 옆에서 오늘 하루 뭐 감사했어 물어보고 대신 써주시는 겁니다. 옆에 자녀들과 함께 그 감사의 제목 찾기 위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열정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이 두 주간 이거 훈련하고 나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 조금 변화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 이후로도 우리 계속 그 훈련 해 갈 겁니다. 이미 우리 구역장님들과 우리 구역 식구들 그 훈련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 이게 구원받는 자의 삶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이걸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이 훈련을 시작하실 텐데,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들을 되돌아보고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 이 세대를 따르지 않고 변화되어서 분별하며 감사하는 삶 살겠습니다. 다짐하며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